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인사이드 일월 마지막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브리지트 맥켄지 연방농업부 장관 겸 국민당 부대표가 총선 전 정부 시절 스포츠 장관 재임 시 일억 달러 상당의 스포츠 지원 프로그램을 주관하면서 삼분의 일 이상의 지원금을 신청단체의 필요성을 도외시한 채 총선 직전 연립 여당에게 가장 팽팽한 백중 지역구들에게 의도적으로 할당한 것으로 드러나 정치 스캔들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원 보고서를 통해 문제를 지적받자 노동당과 무소속 의원들, 녹색당 의원들은 일제히 맥켄지 장관의 사임을 촉구했는데요. 그러나 맥켄지 상원 의원은 규정을 위반한 것이 없다며 사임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앤소니 알바니즈 야당 대표는 십칠 일 기자회견을 통해 맥켄지 상원 의원은 지역구의 백중 상태에 따라 지원금을 안배하는 정치적 결정을 내렸다며 그의 장관직은 유지될 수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반면 자유당 내 강경파 실세인 피터 더튼 내무장관은 전혀 새로운 것 없다. 받을 만한 클럽이나 단체들이 지원금을 받았다라고 반박하고 노동당은 집권 시절 지역구 지원금 배분에 대해 공개해야 할 것이라고 공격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막대한 산불 피해를 낸 이천십구 년 십이월은 지난 천구백십 년 기상관측 이후에 백십 년 기간 중 가장 덥고 건조했던 한 해로 호주 기상대가 공식 확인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기후적으로 가장 극단적인 해였고 십이월은 가장 극단적인 달을 기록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낮 평균 기온이 천구백육십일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 평균보다 무려 이 점 공구 도나 높았습니다. 이는 지난 칠 년 동안 기후 온난화가 더욱 심화됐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호주 낮 최고 기온이 평균 사십일 점 구 도로 가장 더웠던 날이었다고 하는데요. 십이월 넷째 주는 호주에서 가장 더웠던 한 주로 평균 사십 점 오 도였고 십이월 낮 최고 평균 기온이 삼십팔 점 육 도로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보다 사 점 일오 도나 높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이천십구 년은 천팔백팔십 년 이후 두 번째로 더웠던 해였습니다. 지난 오 년이 가장 더웠던 오 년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이 같은 극단적인 폭염과 사상 최악의 장기 가뭄으로 호주 여러 지역에서 산불이 일찍 시작됐고 종전과 다른 거센 강도로 오랜 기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온도, 습도, 풍향 및 풍속, 가뭄 정도를 측정하는 산불 위험 지수가 역대 최악을 기록했고 뉴사우스웨일즈 대부분 지역이 이에 포함됐는데요. 산불은 시즌 장기화와 함께 더 많은 산불과 더욱 심해진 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인사이드가 준비한 일월 마지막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스인사이드 곽신아였습니다.